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12가지 방법. 평생 남을 사랑했습니다. 부모님, 배우자, 자녀. 정작 나는 사랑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나를 사랑하세요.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. 1. 나에게 친절하게 말하세요. 나는 왜 이래? 나는 못난이야. 그만하세요. 괜찮아, 잘하고 있어. 나에게 다정하게. 2. 나를 용서하세요. 실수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괜찮습니다. 나를 용서하세요. 계속 자책하지 마세요. 3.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. 남 챙기느라 나는 없었습니다. 하루 30분. 나만의 시간. 나를 위한 시간 가지세요. 4. 몸을 돌보세요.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세요. 몸이 행복해야 마음도 행복합니다. 5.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. 의무만 하지 마세요. 하고 싶은 거 하세요. 즐거운 일 하세요. 나를 기쁘게 하세요. 6. 거절하세요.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. 아니요라고 말하세요. 나를 지키는 겁니다. 7. 칭찬하세요. 오늘 잘한 일 3가지. 나를 칭찬하세요. 스스로 인정하세요. 칭찬받을 자격 있습니다. 8. 비교하지 마세요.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. 나는 나입니다. 있는 그대로 사랑하세요. 9. 꾸미세요. 나이 들었다고 포기 말고 머리 단정히 옷 깨끗이 거울 보고 미소 지으세요. 10. 선물하세요. 나에게 선물하세요. 좋아하는 음식, 좋아하는 물건. 나를 기쁘게 하세요. 11. 꿈을 꾸세요. 늙었다고 포기 말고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세요. 꿈꾸는 나를 사랑하세요. 12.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부족해도 괜찮습니다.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세요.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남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. 나부터 사랑하세요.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나를 사랑하세요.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